샬롬. 코로나십구 사태로 영상 예배를 시작한 지도 약 삼 개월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동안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묵상하자는 의미에서 바이블톡이라는 내용으로 매주마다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지금까지 갈라디아서의 모든 내용을 살펴보았고 이제 새롭게 요한일서의 내용을 함께 묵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요한일서의 대략적인 내용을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일서 역시 서신서입니다. 편지의 내용이라는 거죠. 이 편지를 작성한 저자는 예수님을 따랐던 사도 요한입니다. 이 편지에서 저자가 누구인지 정확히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기독교의 전통에서 많은 학자들이 글의 내용을 볼 때 사도 요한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편지를 받는 수신자는 그리스도인들, 좀 더 구체적으로 당시의 적그리스도의 가르침 때문에 문제를 겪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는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사 장 삼 절에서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적그리스도라는 단어가 요한일서에서 사용되고 있는데 지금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단이란 표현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실 요한일서는 이 내용이 편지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요한이 이 편지를 작성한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요한이 편지를 쓴 목적에 대해서는 요한일서 곳곳에서 금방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두 개의 구절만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장 이십일 절에서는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두 번째로 오 장 십삼 절에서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즉, 이단의 가르침 문제에 직면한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에 대해서 분명히 말해주고자 했던 것입니다. 요한일서 내용을 살펴보면 당시의 이단은 예수 그리스도의 인성, 즉 성육신을 부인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이 간절히 말하고자 했던 내용을 좀 더 알기 위해서는 당시의 상황을 좀 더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시의 내용을 살펴보면 오늘날의 그리스도인들이 겪고 있는 것과 너무나 비슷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당시 이단들, 즉 적그리스도들로 인해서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두 가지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첫 번째는 분열입니다. 분열이라는 것은 내부의 문제죠. 사도들의 가르침을 따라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의 가르침과 다른 내용을 전하는 적그리스도들 때문에 믿는 그리스도인들 사이에서도 그의 가르침에 빠져 기존의 공동체가 혼란에 빠지고 분열되는 아픔을 겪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미혹입니다. 공동체 내부의 문제가 아니라 외부의 문제입니다. 적그리스도들이 계속적으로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모습과 너무나 비슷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너무나 안타까운 이야기이지만 우리들도 주위에서 이단으로 인해서 교회가 분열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직도 계속해서 이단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미혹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요한은 당시의 상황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두 가지의 내용을 강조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형제를 사랑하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요한은 죄, 적그리스도, 영생 등과 같은 내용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와 그 사랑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함께 이야기했던 내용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요한일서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특별히 코로나십구로 많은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고 계속해서 이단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 현실에서 요한일서는 우리가 어떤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지 알려줄 것입니다. 은석교회 청년들이 말씀을 더욱 사모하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요한일서를 함께 묵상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대합니다.